너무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운전면허를 갱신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만 75세가 넘어서 추가적으로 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만 75세 이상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갱신 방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가 치매 선별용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치매 안심센터에 방문은 예약을 하고 시간 맞춰 가고 있습니다.
그 아버님 오늘 치매 검사 하시는
예.
아버지 혹시 신분증 오늘 가지고 오셨어요?
예.
네, 저 신분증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
우리 아버지 뭐 찍는 거예요? 유튜브 하세요, 아버지?
예.
어? 갈까요?
그리 갈까요?
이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아버지, 요거 면허 신분증 가지시고
예.
이게 오늘 검사하신 검사 결과지예요.
예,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27점 나오셨고 검사 결과는 정상이셔가지고 요거 가져다 드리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정상이라는 게 제일 감사해요.
오늘 검사 잘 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아버지.
우리도 갈까요, 아버님?
됐다. 예.
아버님 그거 챙기세요.
아버지, 요거는 오늘 검사하셔서 드리는 선물.
자. 아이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예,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치매 검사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 교육장으로 가겠습니다.
이 다음으로 교육을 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교육 듣는 방법은 온라인 교육과 현장 교육 두 가지로 진행되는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현장 교육은 안 하고 온라인 교육을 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거를 눌러줘야 돼요.
아, 이거 예.
이렇게. 그래야지 얘가 넘어가요.
잘 운전하고 있는데 왜 이런 교통안전교육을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통계 자료를 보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경찰서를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못 가고 다음 기회에 경찰서를 방문하기로 하겠습니다.